안녕하세요. 부자를 꿈꾸는 개미 여러분, 부꾸미입니다. 요즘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 피로감이 상당하실 것 같은데요. 코스피 지수가 하루에도 100포인트씩 왔다 갔다 하는 장세가 계속되다 보니까 하루 종일 계좌만 쳐다보게 되고요. 지금 갖고 있는 주식을 팔아야 할지 계속 들고 가야 할지 고민도 많아집니다. 특히 이제 막 주식을 시작하신 주린이 여러분들은 이런 장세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난감하실 텐데요. 그래서 저희 부꾸미가 긴급하게 증시 전문가분들에게 문의해서 최근 증시 변동성의 원인과 전망, 투자 전략 등을 짚어봤습니다. 일단 오늘 시장 상황이 어땠는지 먼저 볼게요. 2021년 2월 26일 오늘 코스피 지수는 전일 대비 한 87포인트가량 하락한 3012.95를 기록했고요. 장중 한때 3000선이 무너지기도 했는데 장 막판에 약간 상승하면서 3000선은 겨우 유지를 했습니다. 업종별로 보면 어떤 업종이 좋았다 나빴다 할 것 없이 전반적으로 좀 약세를 보였는데요. 특징적인 건 그동안 주가가 빠진 원인으로 경기 회복에 따른 금리 상승이 거론되다 보니까 주가가 빠지더라도 금리 상승의 수혜를 받는 가치주들은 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오늘은 이런 가치주들로 대표되는 은행이나 증권, 보험 같은 업종들도 전반적으로 하락하는 양상을 보였습니다. 아무래도 전반적으로 투자 심리가 좀 약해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투자자별로 수급을 살펴보면 이 기관이 약 1조 원가량, 그리고 외국인이 2조 8천억 원가량을 순매도했고, 반면에 개인은 이날도 3조 7,700억 원가량을 순매수하면서 이 외국인과 기관의 물량을 받아내는 모습이었습니다. 최근에 개인 투자자들은 주가가 떨어지면 공격적으로 매수하고 오르면 차익 실현하는 양상이 반복되고 있는데요. 이 증시 하락에 대한 공포가 있긴 하지만 여전히 개인 투자자들은 하락장을 저가 매수의 기회로 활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장이 도대체 왜 이런가 궁금하실 텐데요. 전문가분들의 의견을 한번 들어봤습니다.
예예.
일단 가장 첫 번째 이유는 뭐 금리가 자극을 했지만 그냥 그간 시장을 주도해왔던 소위 성장주들이 비싸다는 인식이 확대되고 있는 거죠.
네네. 네.
그러니까 금리 상승이 결국 시장 금리 상승이 경기를 반영해왔다는 그런 낙관적 해석도 가능하지만 분명한 건 이 금리 상승의 성격 중에 뭐 국채 발행이 과다했고 유가를 비롯한 어떤 원자재 가격이 상승하면서 올라온 소위 금리 상승이기 때문에 우호적인 모습만은 아니거든요.
네. 음.
근데 당연히 주가가 쌌다면 문제가 없는데 valuation은 좀 부담스러운 상황에서 나왔기 때문에 뭐 이게 단기에 끝날 이슈는 아니라 보고 있어요.
네.
예.
음.
더 큰 문제는 뭐냐면 좀 금리 인상이라는 그 자체예요. 뭐 현재 뭐 1%에서 1.5에서 1.6 해준 거는 50에서 60% 오른 거잖아요.
네네.
속도가 너무 빨랐고 예기치 않았던 소위 금리의 상승이 나온 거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시장의 어떤 반응, 특히 valuation의 적응 기간이 필요하겠죠.
네.
뭐 일단은 지금 모든 투자자들의 관심이 미국 국채금리에 집중되어 있잖아요.
그쵸.
예, 금리를 인상한 건 아니고 이제 인플레이션을 반영해서 장기물 채권금리가 올라가고 있는데 지금 오늘 이제 1.53 정도로 끝났는데 미국 배당 수익률을 이제 상회하기 시작했어요, 금리가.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상대적으로 주식에 대한 매력도가 좀 적어 보이는 현상들이거든요.
경기 회복 기대감에 시장 금리가 오르면서 증시가 조정받고 있다, 이런 진단들인데요. 시장 금리가 오르면 최근에 상승세가 가팔랐던 성장주들의 상대적인 매력도가 떨어지기도 하고요. 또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면 정부에서는 유동성 축소에 나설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증시에 부담을 줄 수 있다는 의미인 거죠. 그러면 이런 조정이 언제까지 지속될지 혹은 상승 추세가 바뀐 건 아닌지 궁금하실 텐데요. 전문가들의 의견을 한번 들어보시죠.
기본적으로 지금 이제 펀더멘탈이 회복이 안 된다고 하면은 주식시장이 상당한 부담을 느끼겠죠.
네.
근데 뭐 잘 아시겠지만 어찌됐건 이제 미국부터 시작해서 코로나19를 극복하고 경기가 회복 국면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뭐 조정 변동성이라고 보시는 게 더 합리적인 것 같아요.
네. 네.
이제 시장의 불안감이 크기 때문에 <clears throat> 미국 장기물 채권 금리가 얼마까지 올라갈 거냐라는 고민을 하게 되거든요.
네.
예, 그래서 아마도 매수 시점들을 3월 초중순 정도로 조금 늦춰놓고 이제 미국 국채금리 상세가 좀 진정되면 그때 비중을 좀 적극적으로 늘리시는 전략이 좋지 않을까 싶어요.
네.
음.
기본적으로 금융시장과 경제가 확장 국면에 여전히 서 있다라는 것들은 바뀐 바가 아닌 거고, 그것에 의심을 갖고 나서 접근하게 되면 답이 안 나오는 거겠죠. 유동성장이 실적장으로 넘어가려면은 겪을 수밖에 없는 일이에요. 자꾸 인플레이션 리스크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올해 우리나라 성장률 3%나 미국도 성장률 3에서 5% 이 정도 성장을 하는데 물가가 안 오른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문제는 정책 방향이 바뀌느냐라는 얘기는 어디에서도 나온 바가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신중하게 봐야 될 거는 지금처럼 금리가 올라서 정말 기업이 파산할 위험까지 놓여져 있느냐, 이걸 봐야 되는데, 지금은 팬데믹 상황에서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막고 있잖아요.
음.
대체적으로 상승 추세가 바뀐 건 아니다라는 진단이 많은데요. 이 반대로 당분간 조정이 이어질 수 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연준에서 이 금리를 진정시키기 위한 강한 조치가 나온다면 또 장이 올라갈 수도 있죠.
네.
근데 이제 우리가 확인된 거는 말로는 제어가 안 된다는 거예요. 파웰이 굉장히 강하게 톤으로 금리를 제어하는 발언을 했음에도 금리가 올라가잖아요.
네.
그냥 직접 액션을 해야겠죠. 근데 operation twist 하기도 만만치 않은 게 단기 금리가 5년짜리도 올라오거든요. 그러니까 이것도 정책으로 쓰긴 그렇고, 그렇죠.
음.
YCC 같은 걸 하면 되는데 그걸 뭔가 못하는 이유가 있겠죠.
네.
시장에서는 그걸 읽은 거 아닐까요? 그러니까 막 금리가 강하게 움직이는데 valuation으로 본다면 한 2800 정도는 가야 그래도 좀 매력적인, 좀 그래도 해볼 만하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
아.
지금 상황에서 가장 궁금한 건 어떤 투자 전략으로 가져가야 하냐일 것 같은데요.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그 채권금리가 올라간다는 얘기는 일단은 주식시장 입장에서는 할인율이 올라가기 때문에 성장주에는 부담이 되거든요.
네. 그쵸. 네.
그러면은 이제 할인율을 극복할 수 있을 만큼 이익이 개선되는 업종이 좋은데요.
네.
아무래도 수출주가 좋을 것 같고, 수출주 내에서도 뭐 전자나 현대차 이런 것들 지금 수출이 잘 되고 있거든요.
예.
네, 그래서 IT, 이제 반도체 중심의 IT하고 자동차가 좋을 걸로 보고 있고, 이제 금리가 조금 진정되고 이제 안정화되면 그때부터는 성장주가 다시 움직일 걸로 보고 있는데요. 그 성장주는 이제 하반기 때 각국 정부가 계획하고 있는 그린 테마, 네, 그린 테마가 아마 다음 이제 그 반등을 주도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어요.
네.
지금은 어설픈 변화가 오히려 해가 될 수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자꾸 주가가 내려가니까 이제 가치주로 가야 되지 않느냐, 그런 것들이 더 어렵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경제라든지 사회를 변화시키고 있는 그런 주도 산업 등에 대해서 이제 진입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지금 투자자들에게 제공되고 있는데, 갑자기 이렇게 혼란스러운 상황이 나타난다라고 해서 그것을 바꿔야 될 필요는 저는 개인적으로 못 느낀다.
예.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거는 이렇게 변동성이 커진 장에서는 수익 내기가 힘들기 때문에 시장의 참여 빈도, 참여하는 숫자 자체를 줄여야 돼요.
네.
그러니까 어차피 싸게 사놓고서 버티는 거라면 시장 안 보시는 게 낫고요.
네.
주식을 자꾸 샀다 팔았다 하면 점점 더 꼬여가는 시기라고 보는 거예요, 저는.
예.
그리고 나머지 어느 정도 20, 30%, 40% 현금을 갖고서 앞으로 좀 더 상황이 좀 개선될 수도 있지만 안 좋아졌을 때 주식을 살 수 있는 여력도 만들어 놓는 게 중요하겠죠.
음.
사야 되는 건 단순하게 금리가 올라가면 경기 관련주가 되고 이건 굉장히 올드한 방식이고요.
네.
좋은 기업은 정해져 있어요. 이 산업이 앞으로 미래 전망이 밝은 것들, 이런 것들이 좋은 기업은 우리가 알고 있고, 좋은 기업이 좀 더 좋은 주식이 되기 위한 전제 조건은 주가 레벨이 좀 더 매력적인 수준에 와야겠죠.
정리하자면 지금 시장 변동성이 커진 원인으로는 시장 금리의 상승과 이로 인한 증시 매력도의 반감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이게 상승 추세의 반전으로 봐야 할지에 대해선 대체적으로 아니다 라는 평이 많았습니다.
여전히 강세장을 예상하는 시각이 많았고요. 다만 최근에 급격히 올랐던 반도체나 2차전지, 인터넷 같은 성장주들이 당분간 조정받는 것은 피할 수 없다는 분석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투자 전략으로는 경기 회복의 수혜가 예상되는 실적 개선주, 그리고 어느 정도 조정이 진행된 이후에 성장주를 저가 매수하는 전략이 유효하다, 이런 분석이 있었습니다. 이를 위해서 지금은 어느 정도 현금 비중을 늘릴 필요가 있다는 진단도 있었고요. 최근에 급등과 급락이 반복되는 시장에서 많이 불안하실 것 같은데요. 이번 영상을 보시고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